오른쪽 그림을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 모양의 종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지름은 2다라고 알려준 거고 얘를 O한테 겹치도록 이렇게 접은 거야. 근데 항상 접었을 때는 이만큼 있으면 얘가 90도로 봤을 때 이만큼 이만큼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럼 얘가 반지름이 2라고 했으니까 요만큼은 1이겠지? 이렇게 표시를 해. 그리고서 접힌 활꼴의 호의 길이라는 거는 여기 있지. 이거를 뜻하는 거야. 뭐 혹은 이쪽. 이렇게 뜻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그어요. 그럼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야. 그쵸? 여기가 또 2라고 놓을 수 있죠. 2라고 놨어. 그리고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구해보면 여기는 루트 3이죠. 그럼 우리 각도가 필요해. 왜냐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얘는 반지름 곱하기 세타 하면 구할 수 있거든. 근데 여기 반지름은 2라고 나와 있으니까 2 집어넣으면 되고 세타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어디야? 여기다가 이렇게 요만큼의 각도를 일단 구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얘가 60도잖아. 여기가 1대2 대 루트 3은 여기가 60도예요. 그러면 60도는 3분의 파이거든. 이렇게 됐어. 근데 요만큼이 3분의 파이라면 반대쪽 이렇게 있으면 여기 활꼴의 호의 길이가 요만큼이니까 여기 하나의 각도가 또 필요하죠. 그쵸? 그럼 얘도 3분의 파이야. 그럼 둘이 더해주면 우리한테 필요한 요만큼의 세타 값은요, 3분의 2파이가 되잖아. 그럼 그걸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3분의 2파이를 집어넣었어요. 그럼 얘가 뭐가 나오냐면 3분의 4파이가 됐지. 근데 그게 누구랑 같아? P분의 Q래요. 그럼 P가 뭐가 돼? 서로 서로소 관계니까 P는 3이 되고 Q는 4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 12가 나오는 거죠.